9월 3일 오후 6시 59분입니다. 자, 이 채널은 차트로만 분석하는 채널입니다. 자, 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알려드립니다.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LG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LG전자 한번 저번에 추세선 한번 이렇게 쭉 그렸었죠. 며칠 전에 한번 다시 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추세가 이렇게 잡혔고요. 좀 이제 여기 가파르게 추세선을 쭉 그리면 오늘 거의 추세선에 가파른 추세선에 거의 딱 걸려 있죠. 아이고. 이 선에 이제 걸려 있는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이게 이제 변곡이죠. 변곡점에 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금 거의 21선 추세선도 이탈을 할 수도, 그러니까 오늘 양봉이 아니라 음봉이죠. 그죠? 여기 때는 그래도 긍정적이었는데 지금 여기 갭 뜨면서 차익 실현이 나왔고, 자, 여기서 지금 이 고점을 넘지를 못했잖아요. 그죠? 여기서 양봉이 나왔으면 이쪽을 이걸 견디면서 여기 이렇게 양봉으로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보면 이게 최고의 긍정적인 모습인데 지금은 변곡점으로 이제 바뀌었어요. 이제 여기가 떨어질 수도 있을 확률이 있고 이제 올라갈 수, 그러니까 딱 보면 그냥 보았을 때는 그냥 아무런 그런 거 없이 그냥 추세선만 지금 있다 하면 지금 변곡이기 때문에 그냥 봤을 때는 떨어질 확률도 있을 것 같은 모습도 보여지죠. 그죠? 올라가려고 하면 여기서 같이 자, 20선을 양봉으로 딱 돌파를 해주는 이런 모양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여기 떨어져도 여기를 지지를 해줄지 안 해줄지 다음 날은 모르죠. 근데 만약에 혹시 나는 바로 여기서 여기를 지지 못하면 바로 이제 나오겠다. 한 1%대 매도를 하겠다. 그리고 여기 전 고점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이 시점을 보면요. 자, 이 고점 부분 지지 저항이었던 부분을 이제 지지 역할을 해주겠다. 딱 맞네요. 딱 이 부분에서는 한번 내가 매수에 들어갔다가 이 부분 깨지면 내가 매도로 나오겠다 하면은 약손실이기 때문에 음봉이어도 들어가도 되겠죠. 들어갔다가 다음날 이렇게 상승 나오면 상승분을 먹을 수 있고, 자, 지금도 변곡이에요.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고 이 추세선을 이탈을 할 수도 있고 여기를 내일 이걸 딛고 올라갈 수도 있죠. 그리고 그거는 누구도 얘기를 장담을 할 수는 없죠. 그죠?
장담을 할 수 없는 거예요. 변곡점은 지금 5대5기 때문에 누가 확 100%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수급을 보면 외국인들이 좀 팔다가 오늘 약간 산 걸로 보이거든요. 딱 만주 샀네요. 만주. 근데 최근에 팔던 거에 비해서는 좀 이렇게 너무 돌리기에는 힘이 없게끔 이렇게 샀습니다. 기관들은 계속 팔고 있고요. 개인들은 계속 사고 있죠. 자, 수급이 거의 개인들 위주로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일 외국인들이 크게 매수에 가담을 하는 그런 이런 봉, 양봉이 나오지 않는다면 잠깐 이탈을 할 수도 있을 확률도 계산에 넣어둬야 되겠죠. 근데 이탈을 한다고 해서 뭐 급락이 나오고 그러지는 않겠죠. 그죠? 여기 이제 볼린저 밴드도 여기서 상승으로 올라주고, 자, 여기 떨어져 봤자 여기 82,000원, 여기 이 9점 이 부분은 여기를 돌파했던 이 봉의 절반과 절반에서 지지를 해주는 게 보였죠. 그죠? 한 3분의 1 지점에서 지지를 하는 부분이 있었으니까 여기 82,000원 대나 아니면 제 3분의 2 지점 79,000원대 80,000원 초반 이때를 분할 매수로 잡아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돌아갈 수 있을 확률이 좀 높겠죠. 20일이 이렇게 휘어지지만 않는다면 조금 더 휘어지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기간 조정 이렇게 박스권 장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오고 아니면 내일 바로 돌리고 며칠 사이에 그냥 여기 90,000원대를 돌파를 해버린다. 그럼 새로운 시세가 바로 나오는 거고, 여기서 계속 지지부진하게 하면 조금 거래량도 없어지면서 기관이 계속 이렇게 매도로 대응을 한다면, 기관이 많이 올렸잖아요. 기관이 다 올린 게 기관이랑 여기서 외국인도 같이 올리긴 했는데 기관이 지금 또 빠지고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수급이 지금 조금 빠져나간 거예요. 외국인만 바라볼 것도 아니고 기관만 바라볼 것도 아니에요. 두 개의 수급이 더 들어와 주면 더 금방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가파르게 올라가죠. 여기서부터는 두 개의 수급이 같이 올렸어요. 근데 외국인들이 더 많이 올렸죠. 그죠? 외국인이 올라오는 게 더 긍정적이긴 한데 여기다 또 탄력이 있으려면 기관도 같이 매수에 가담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올라타는 거. 그럼 만약 신규 진입하는 사람은 지금이 아니라 이게 완벽하게 올라탈 때 이런 모습, 아니면 저가 개인적인 거로는 여기 올라탔을 때도 괜찮고 여기 90,000원대를 92,000원대를 확실하게 돌파했었을 때 돌파 매매로 좀 가는 건 어떨까 이렇게 싶습니다. 이거 지금 예측 매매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 떨어질 때마다 계속 물량 사모으지는 말고요.
여기서 샀다. 여기 추세선 지금 걸려 있으니까 사고 1차 샀다. 떨어졌다 하면 여기 2차 아무 때나 사는 게 아니라 82,000, 83,000원, 82,700원대, 82,700원대 한번 사고 79,000원대 한번 사서 이렇게 3분할로 이렇게 사시면 물렸다고 해도 충분히 빠져나오거나 그 수익을 내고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LG전자는 지금 이렇게 보고 일봉상으로는 좀 그렇게 보여요. 일봉상만 지금 주봉상하고 월봉상은 좋겠죠. 자, 좋아요. 월봉상도 여기 지금 여기 떨어져봤자 아까 이 가격이에요. 82,000원대. 왜 그러냐면 여기 고점이 이제 지지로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여기도 그러니까 지지를 여기를 해줄 거고, 여기 박스권을 당분간 좀 할 수도 있겠죠. 그죠? 박스권 형성을 해주고 여기를 돌파를 하면 90,000원을 돌파를 하면 그 다음 시세 10만원까지 98,000원에서 10만원까지 그때 여기서 보시면 여기도 그랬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눌림 주고 돌파 쭉 시세, 그죠? 여기도 눌림 돌파 시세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자, 그래서 아직 뭐 주봉 중장기적으로는 아주 이뻐 보입니다. 월봉도 좋죠? 자, 월봉도 좋아요. 월봉상 지금 거의 이제 고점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월봉상. 근데 초입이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5월선도 지금 쌍바닥이에요. 쌍바닥. 더 오른쪽이 더 높은 쌍바닥을 이렇게 크게 이뤘기 때문에 시세는 줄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기로 보실 건지 장기로 보실 건지에 따라서 틀리겠죠. 장기로 보실 거면 아까 주봉, 월봉을 보시고 이렇게 조금 매집하는 단계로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단기로 보신 분들은 이런 거 하락도 그냥 참기 힘들면 단기로 그냥 잠깐 안 보시는 게 낫겠죠. 그죠? 이런데 돌파했을 때 들어가시는 게 낫겠죠. 돌파했을 때가 시세가 더 빨리 나요. 하락할 때는 지루해요. 스트레스도 받고. 이게 별로 이게 이렇게 봤으니까 올라갔으니까 망정이지, 여기 있을 때는 하루 이틀 3, 4, 5, 6, 7, 8, 9일 동안 이거 스트레스에 엄청 받고 있는 겁니다. 한 2주 정도 되는 거죠. 2주. 그러니까 차라리 돌파했을 때 따라가면은 기분 좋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럴 때 사면 분할 매수로 뭐 난 마음 편하게 분할 매수 하겠다 하면 상관없는데, 이게 떨어져서 여기 지지해 주니까 망정이지, 여기서 확 더 꺾여주면은 지금 장이 좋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만약에 이런 게 학습효과로 잘못해가지고 이게 꺾여지면 안 좋은 겁니다. 자, LG전자 이렇게 봤습니다. 자, 일봉상하고 30분 볼까요? 30분봉도 지금 약간 이렇게 하방으로 이렇게 좀 내려가고 있죠.
60선하고 120선이 역배열로 이렇게 돌아섰습니다. 조금 단기적으로는 조금 조정이 좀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보여주죠. 중장기적으로는 좋습니다. 주봉상으로는 지금 박스권에 갈 것 같고, 월봉상은 아직 뭐 상승 추세인데 이제 저항이 부딪혀서 좀 그런 것 같고, 크게 봤었을 때는 20선이 지금 쌍 바닥을 쳤다. 20월선이. 그래서 만약에 가면 크게 갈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LG전자 이렇게 봤고요. 넷마블 보겠습니다. 넷마블. 어제 넷마블 봤는데, 넷마블 어제 그렇게 했죠. 18만원대에 보다 오늘은 조금 더 18만 거의 뭐 시초가가 시가가 18만 1,500원. 어제 거의 시간외가 18만원 있거든요. 1,500원 정도 더 위에서 상승을 했고, 내려올 거라고 했죠. 그죠? 여기서 한번 내려왔고, 여기서 매수를 가담을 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매수를 가담을 하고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많이 올라갔어요. 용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 들어갔겠죠. 그죠? 자, 저는 이때 이 구간이 참 좋다. 이 구간, 여기 선 그었죠? 여기 고점하고 이 몸통 사이 들어왔을 때 매수. 그럼 이렇게 이때 들어간 사람들은 뭐 이틀 만에 이렇게 먹는 거죠. 뉴스를 안 봤었어도, 뉴스를 모른다고 해도 이렇게 수익 내고 내일 많이 갭든 뭐 이렇게 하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뉴스 봤다. 아, 뭐 내가 더 가져가겠다 판단을 하고, 이렇게 만약에 급등을 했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언제까지 가져갈 건가. 그리고 자, 그런 거에서 단기적인 수익이 막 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 5일선을 이탈하면 나오겠다. 아니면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가다가 여기서 꺾이면 빠져나오겠다. 그러니까 그 수익을 최대한으로 끌고 가는 그런 방법인 거죠. 그죠? 5일선을 타고 간다든지 아니면 3일선을 그려서 3일선을 타고 간 더 가파르게 더 빨리 빠져나오고 싶으면 3일선을 이탈을 하면 나는 빠져나오겠다. 5일선 이탈하면 빠져나오겠다. 이렇게 해서 제 고점에서 팔기는 좀 힘드니까 이건 한번 이렇게 가져가 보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매도 시점이 이제 그렇게 되겠죠. 이제 지금 진입하는 거는 좀 위험스럽죠. 아무 때나. 근데 지금도 계속 진입하시는 분들은 계속 나오실 겁니다.
자, 가는 말에 올라타시는 분들 많거든요. 단타 하시는 분들도 뭐 scalping 분들도 막 그러니까 자기 원칙대로 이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나는 이런 걸 좋아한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차트를 만드는 거거든요. 자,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신고가고, 자, 이제 가져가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뭐 신규 진입은 아니고 이제 매도 타임만 잘 잡는 그런 걸로 일반 개인들은 그렇게 하고, 이건 선수 영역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아니면 뭐 또 기분 좋게 이렇게 눌림목 확실하게 주고 이렇게 간다면 이런 것도 이렇게 급등하다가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이렇게 바닥치고 가면은 우리 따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현재는 가져가는 사람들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주봉도 보면 다 좋겠죠. 이제 신고가 돌파했어요. 20만원. 오늘 거의 20만 2천원까지 딱 찍었네요. 자, 이거는 여기서 또 근데 이제 일봉상은 겁나죠. 일봉상으로는 겁난데 주봉상으로 봤었을 때는 여기를 돌파를 하고 여기를 지지해주는 게 나오면 따라가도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뭐 주봉이나 월봉을 보셔야겠죠. 그죠? 자, 돌파 여기 딱 정확하게 거의 돌파하고 지금 약간 꼬리 달았죠. 자, 이거 내일은 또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죠. 아, 떨어지나? 저 뭐 1,000원 뭐 이렇게 수익 본 사람들이 빼겠죠. 빼긴 하는데 중장기로 보시면은 뭐 아직까지 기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9월에서 10월 달까지. 내일 확 빼고 그럴까요? 자, 뭐 이렇게 수익이 만족하는 사람들은 막 차익 실현을 내겠죠, 그죠? 근데 더 그 기간을 가져가는 사람들은 주봉이나 월봉 보시면서 더 대응을 하셔라. 참 애매하게 전고점 부분까지 딱 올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은 극대화하기 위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매도 관점이라 보든지 5일선을 매도 관점으로 본다든지, 눌림목 주고 돌파를 했었을 때는 이제 따라가도 되는 거죠. 다른 사람들도 이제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는 거죠. 지금은 막 scalping 하시는 분들이 많이 따라갈 거로 보고, 단타 하시는 분들이 월봉도 이제 그거를 해서 이제 물량을 서로 어떻게 넘길 거냐 이제 그런 계획에 들어가겠죠. 자, 상당히 많이 떴어요. 143%.
자, 분봉 30분봉도 보면 뭐 신고가니까 계속 우상향이죠. 자, 이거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더 올라갈, 이제는 더 올라가겠죠. 지금 60선, 뭐 120선 다 모든 분봉상으로도 정배열이니까요. 아까 LG전자하고는 좀 틀리죠. LG전자는 역배열로 지금 돌아섰고, 넷마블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정배열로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상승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자, 상당히 긍정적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말했던 것 같이 매도를 어떻게 수익을 보고 나올 건지, 욕심을 더 부릴 건지 아니면 적당히 먹고 나올 건지, 이렇게 이거는 개인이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때까지 LG전자 넷마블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